안녕하세요. 케이와이키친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맵지 않은 간장 비빔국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 단짠 양념장이 아이들 입맛을 사로잡도록 만들어 볼게요. 먼저 고명부터 준비해 볼게요. 양파는 채 썰기를 해주세요. 호박과 당근도 채 썰기를 해주세요. 야채는 집에 있는 다른 야채를 활용해 주셔도 되고요. 야채의 양은 취향껏 준비해 주셔도 돼요. 달걀은 얇게 부쳐서 준비할 거예요. 달걀 한 개에 소금을 약간 넣고 풀어주세요. 프라이팬에 기름을 넣고 키친타올로 약간 닦아주듯이 기름을 골고루 묻혀주세요. 그리고 얇게 계란을 부쳐주세요. 각각의 야채를 볶아줄 건데요. 양파는 그냥 기름에만 살짝 볶아주세요. 호박과 당근은 소금을 약간 넣어서 볶아주세요. 부쳐놓은 계란 지단도 채 썰기를 해주세요. 고명이 다 준비되었으면 소면을 삶아 볼게요. 팔팔 끓는 물에 면을 넣고 젓가락으로 뭉치지 않게 저어주세요.
첫 번째 끓어오를 때 찬물을 넣고 다시 끓어오르면 한 번 더 찬물을 넣고 또 끓어오르면 그때는 불을 끄고 면을 건져서 찬물에 씻어주세요. 면은 소쿠리에서 물기를 쫙 빼주시고요. 양념장을 만들게요. 너무 간단해요. 간장 사 티, 설탕 삼 티, 참기름 이 티, 통깨 약간을 넣고 설탕이 녹을 때까지 섞어주세요. 그리고 국수에 양념장을 넣고 조물조물 비벼줍니다. 다 비벼진 국수를 그릇에 담고 만들어 놓은 고명을 예쁘게 담으면 완성입니다. 간단하고 맛있는 간장 비빔국수 맛있게 드세요.